드디어 우리 아기를 위한 의자를 찾았습니다. 그 의자가 뭐냐고요?
오늘 많이 먹었어. 그만 먹을까?
오늘 바로 직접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좀 먹을까?
이유식 할 때 쓰는 하이체어 중에서 난 무조건 가성비 좋은 것만 쓸 거야 라는 분이 계신다면 이 영상 꼭 보세요. 인터넷 카페나 커뮤니티를 뒤져보면 인기 있는 하이채어 제품 몇 가지를 찾을 수가 있었는데요. 제가 눈여겨봤던 대표적인 제품이 바로 스토케 트립트랩과 야마토야가 있었습니다. 두 개 다 원목 제품이라서 견고성도 좋고 워낙 유명한 제품인 만큼 많은 분들이 믿고 구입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국민템이라고 불릴 만큼 엄마들 사이에선 꽤나 유명해요. 근데 저는 이게 왜 국민템일까라는 생각이 제일 먼저 들더라고요. 왜냐면 이거 너무 비싸요, 진짜로. 아니, 얼마나 좋길래 의자 하나의 가격이 이게 실화냐? 트립트랩은 대략 60만원, 야마토야는 30만원 정도 하더라고요. 추가 구성품은 별도고요. 진짜 필요하고 좋은 거면 나도 사야지 뭐, 이렇게 생각하면서 제가 이 의자들의 후기를 쭉 한번 둘러봤거든요. 장점이 안정적이다, 견고하다, 이쁘다, 그리고 조립이 생각보다 쉽다? 이건 뭐지? 장점인가? 대략 이런 게 특장점이더라고요. 근데 좀 의아한 사항들이 있었어요. 얘네들이 또 외국 제품이다 보니까 인기 있는 색상은 예약을 하고 4달에서 5달 정도 기다려야 되고, 해외 직구로 구입해도 최소 몇 주는 생각하고 기다려야 하더라고요. 여기서 문제는 그렇게 오랫동안 기다렸는데 상품에 하자가 있다 그러면 다시 반품하자니 너무 절차가 번거롭고, 교환을 하자니 왕복으로 오고 가는 시간을 또 몇 주를 기다려야 한다니, 게다가 조립도 해야 되는데 조립하면서 스크래치 생기고 조립 안 되면 스트레스 받고, 이런 후기들이 너무너무 많았어요. 그래도 디자인이나 색상이 이뻐서 좋다 라고 했지만 이건 또 원목이다 보니까 나뭇결이 이쁜 걸 잘 뽑아야 되는데 복불복 뽑기운까지 없으면 이것도 문제가 되겠더라고요. 아니, 이렇게 비싼 제품을 사는데 리스크가 이렇게나 많아서 선뜻 구입하기가 쉽진 않았어요. 가격에 비해서 뭐랄까 대접을 좀 못 받는 느낌이랄까? 적어도 이 정도 금액을 지불했으면 상품 품질 정도는 보장이 돼야 되는 거 아닌가요? 많은 돈을 낸 만큼 나는 정신적 스트레스를 덜겠다, 이런 보상 심리도 있잖아요. 이게 과연 진짜 국민템이 맞나 싶어서 저는 조금 더 확실하고 가성비 있는 하이체어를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결국 하이체어는 튼튼하면서 이쁘고 조립이 쉬우면 되는 거 아닌가? 이런 결론에 도달하게 되었고요. 여기서 가격까지 합리적이면 국민템 하이체어가 되겠다 싶어서 이런 장점을 중심으로 손품을 팔아보았습니다. 그러다가 드디어 찾아냈습니다.
제가 찾던 바로 그 의자, 짜잔! 바로 아가드에서 나온 하이체어입니다. 일단 아기 의자인 만큼 실용성과 동시에 안전을 최우선으로 봤어요. 이 의자를 보시면 한눈에 딱 봐도 견고해 보이죠? 심플하면서 견고하다는 A-프레임 적용되어 있고요. A-프레임은 주택에서도 많이 쓰일 만큼 안정적인 구조라서 크게 의구심을 갖지 않아도 되겠어요. 그만큼 튼튼하다는 이야기죠. 아가드 하이체어에서 눈에 띄는 것이 바로 이 5점식 안전벨트인데요. 이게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 아직 자신의 몸을 잘 가누지 못한 아기들이 언제 어떻게 돌발 행동을 할지도 모르고 앉아있다 보면 몸을 가누지 못하고 앞으로 꼬꾸라들기 쉽거든요. 그런데 5점식 벨트 적용은 위로는 어깨부터 해서 아래는 허리까지 딱 잡아주니까 안정성이 돋보여서 제가 이 아가드 하이체어를 선택한 결정적인 이유라고 보셔도 되겠어요. 또 다른 기능을 설명하자면 등받이 각도 그리고 의자의 높낮이 조절이 편리해서 활용성이 너무 좋았어요. 누워서 분유 먹일 수도 있고 앉아서 이유식을 먹일 수도 있고 엄마나 아빠 앉은 키에 맞춰서 아기랑 눈높이를 맞출 수 있어 교감하기 딱 좋았어요. 사실 다른 하이체어도 이렇게 높낮이 조절을 할 수 있는 게 많았는데 대신에 추가 구성품을 사야 한다든지 아니면 높이 조절할 때마다 의자를 재조립해야 한다는 상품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아니, 육아하면서 다들 아시잖아요. 돈 들 때도 많은데 추가로 또 뭔가를 구매한다는 게 너무 부담스럽기도 하고 또 사려고 하니까 좀 짜증이 나기도 하고 바빠 죽겠는데 높이 조절할 때마다 언제 그걸 또 재조립하냐고요. 근데 아가드 하이체어는 이렇게 레버 하나로 바로바로 조절 가능하니까 진짜 너무너무 편해요. 거기다가 여기 의자 보시면 뒤쪽에 바퀴가 있거든요. 여기 보이시죠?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동하기가 엄청 편해요. 손목 아픈 와이프가 의자를 자유자재로 끌어다 놓고 옮기기 쉽다는 거죠. 의자가 커도 이동에 부담이 없는 거죠. 그리고 딱 봐도 의자가 크기 때문에 공간을 많이 차지할까봐 걱정을 했었어요. 하지만 이렇게 안 쓸 때는 원터치식으로 한 번에 딱 접어서 보관하기도 너무 좋아요. 아기에게 이유식을 먹이다 보면은 음식물도 많이 흘리고 의자가 오염되기 쉬운데 방수 커버가 있어서 그냥 쓱 닦아주니까 지저분하게 묻은 것도 깔끔해졌어요. 그런데 여기서 사실 더 깔끔한 게 있습니다. 바로 가격이에요. 앞서 언급드린 의자 하나 구입할 가격으로 4개에서 5개까지도 구입할 가격이에요. 상당히 합리적이지 않습니까? 이 정도 기능에 이 정도 가격이라면 한번 써볼만 하겠구나 싶어서 구입을 했는데, 아니 써보니까 한번 써볼 만한 정도가 아니라 쭉 써야겠다는 생각이 들 만큼 만족도가 높았어요. 디자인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깔끔해요. 유행을 타지 않는 컬러에 어디서나 잘 어울릴 법한 이 조합 꽤나 마음에 들었어요.
아가드 하이체어는 보통 6개월에서 36개월까지 사용할 수 있다고 해요.
오늘은 오늘도 잡살?
다른 의자들 특성을 보면 성인 될 때까지도 사용할 수 있어요 이렇게 소개를 많이 해뒀던데, 보통의 성인이라면 바닥에 앉거나 소파에 기대지 굳이 아기 의자에 앉아서 생활하는 성인은 잘 없잖아요.
표정을 별로 안 좋아.
아기 의자라면 아기 중심으로 그 목적과 실용성에 맞춘 게 최고의 제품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물질과 정보가 넘쳐나는 요즘 국민 아이템이라 불리는 육아템이 정말 수십, 수백, 수천 가지일 겁니다. 누군가는 디자인을 보는가 하면 또 누군가는 대중성을 볼 것이고, 저처럼 가격과 실용성까지 모두 보겠다는 가성비충도 있을 겁니다. 사실 어떤 물건이든 직접 구매해서 써보기 전까지는 정말 나에게 맞는 아이템인지 아닌지 알 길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직접 써보고 진짜 괜찮다 생각했던 절대로 안 바꿀 것 같은 하이체어를 소개해봤습니다. 물론 더 좋은 하이체어가 나온다면 바꿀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쉽게 나올 것 같진 않네요. 그만큼 이 의자가 굉장히 가성비가 좋습니다. 저는 이번 하이체어만큼은 지금까지 구입한 육아템 중에서 가장 가성비 높은 육아템인 것 같습니다. 이 하이체어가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고 꼭 한번 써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